자, 들어, 들어, 들어. 더 밀어. 그지? 더 들어와, 더 들어와, 더 들어와. 더 들어오고, 더, 더 깎아봐. 그지? 더 앞에다 놓고 천천히 밀어. 어, 천천히 밀어. 그지? 천천히. 더 앞에. 그지? 천천히. 야, 몇 번 안 됐어. 열심히 뛰어야지. 어. 오. 더 밀어, 더 밀어. 쭉 더 밀어야지. 팔을 끌어내리지 말고 앞으로 쭉 밀어줘, 앞으로. 앞으로 쭉 밀어. 그지? 천천히 밀어. 또, 그냥, 그냥 내려, 그냥.
그렇게 하면은 볼이 너무 길어져요.
볼, 이 맞는 부분을 더 깎아줘. 그러면 더 감아줘봐. 천천히. 그러지. 볼을, 이 맞는 부, 부분을 그대로 떨어질 때 그대로 밀어주라고. 그걸 앞으로 밀어줘야 된다니까. 바로 꺾어버리면 안 돼. 그지? 그대로 거기서 밀어준다 생각해. 그래서 니한테 급하다는 거야, 임마. 볼을 안 보고 스윙부터 하고. 기다려. 밀어. 밀어봐. 예, 그런 식으로 천천히, 천천히. 그러지. 더 앞에다 놓고 천천히 기다려. 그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지? 앞에다 놓고 기다려. 그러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지? 되네. 그지? 되는데 뭐이 안 돼, 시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천천히, 그지? 천천히. 예. 천천히. 천천히 밀어. 그지? 더 앞에. 그지? 앞에다 놔, 앞에다가, 앞에다가. 예. 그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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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힘 빼. 더, 더 앞에. 그지? 두호 지쳤네. 어, 신피디 지쳤어. 힘들어? 어? 신피디 힘든 거야?
나 힘들게 할 때 좋았지? 뭘 왜 이래, 이씨. 원래 이러면서, 씨. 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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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앞에다 놔, 앞에. 때리는 거 봐. 예. 때리는 거 봐. 때리는 거 보고 있다가 더 거리 봐, 다. 네가 물러났을 때, 어? 평상시보다 반발이 더 밀, 뒤로 나갔으면은 더 밀어줘야지. 어? 어, 힘들어하네? 아니지. 라켓 끝을 여기서 라켓을 이렇게, 이렇게 밀어준다고. 여기서 라켓이 뒤로 넘어가면 안 되지. 볼 올려봐. 아까 앞으로 이런 식으로 밀어주란 말이야. 아, 잡고 쭉. 너는 지금 자꾸 끌어내리려고 하잖아, 이게. 이게 아니고 앞으로 쭉 나가야지. 팔이 앞으로 던져준다 생각할 정도로 뻗어줘야지. 그게 네가 빠르다는 소리야. 이게 빨리 깎으려고 해도, 자, 좀 볼 줘봐. 여기서 빨리 깎는 것도, 어? 자꾸 딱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야지. 어? 콕 위치를 정확히, 베이스를 정확히 비끌려 치면서 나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너는 지금 정타 위주로 맞아. 그럼 당연히 멀어지지. 그냥 볼을 놓고 떨어진 거 보고 그대로 그 감아줘야 되니까. 아, 거기서만 해봐. 한쪽만. 한쪽만 할 거야. 또 봐. 지금 내려왔어, 안 내려왔어? 앞으로 밀어야겠다. 밀어. 또 봐. 뒤로 밀려났어, 안 밀려났어? 밀어. 또. 더 밀어, 더. 네가, 네 중심이 뒤로 밀려나잖아. 그럼 더 밀어주, 더 힘을 더 써야 된다는 소리야. 그래.
이렇게요?
그래.
아, 말씀하시지. 아.
저런, 씨. 밀어. 또 봐. 끌어내리잖아. 팔을 끌어내리면은 같이 끌려 내려온단 말이야. 그럼 팔이 앞으로 없어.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야 되잖아. 근데 왜 팔을 자꾸 끌어내요? 그지? 앞으로 쭉 밀어. 그러지? 어.
반은 되지 않았어요?
깎일 때, 깎이는 걸 잘 볼, 잘 보면 어떻게 돼? 깎아고 확 감아버리면은 볼 죽어. 떨릴 때 정확히 밀어줘야 된다고 하니까? 정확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밀어줘야 된다고. 봐? 떨어지지? 그럼 여기서 천천히. 스윙이 빨라, 안 빨라? 당구에서 볼을 놓고 동그란 부분을 옆에를 그대로 밀어준 거라니까? 끌어내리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떨어도 괜찮으니까 밀어보라고. 밀었으면 들어왔겠지.
볼이 작네.
그러지. 더 쭉 밀어. 그래. 그런 식으로 밀어. 더 앞에 낙해. 그러지. 밀어. 어이구.
이 방향으로 던진다는 생각으로.
직선으로 던져야지. 직선을 보고 생각을 해야지. 아, 볼은 직선, 아, 라켓은 직선으로 가고, 그래서 볼이 이렇게 가야지. 그래야지 페이크가 되는 거지. 뭐, 여기를 보고 치면 페이크야, 임마. 그게. 깎, 깎기 드롭 자체가 페이크인데. 직선 보고 그대로. 예. 직선 봐. 그지? 직선. 그래. 되네. 직선. 그래. 직선. 예. 직선 생각해봐. 직선. 그래. 직선. 더. 직선. 직선이야. 그래. 직선이야. 그래. 잘했어. 그러니까 지금 떨어질 때, 지금 씨피디 같은 경우는 대부분 직선을 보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면은 대각으로 하는데, 대각을 보고 친단 말이야. 대각을 보고 치면서 시선 뺏겨. 그럼 당연히 볼이 안 맞지. 직선에 친다 생각하고 그대로 보고 있다가 그대로 가면 대각으로 간단 말이야. 근데 자꾸 심피디 자체는 대각으로 보내야 된다는 생각에 대각부터 확인한단 말이야, 시선이. 그럼 시선을 뗐기 때문에 어떻게 돼? 이게 제대로 맞겠어? 안 맞지. 정확히 직선에다 친다 생각하고 여기를 보고 저기를 신경 안 쓴 상태에서 여기서 이 오른쪽에 삼 분, 삼분의 일 지점을 정확히 갖다 쳐버리면 나간단 말이야. 근데 이걸 가지고 자꾸 직선을, 직선을 보고 쳐야 되는데 자꾸 대각을 보고 친단 말이야. 그럼 더 깎이지. 안쪽으로 들어가 버린단 말이야. 거기서 그대로 직선 보고 그대로 밀어버리면 대각으로 갈 건데 자꾸 안쪽으로 대각으로 보낸다 생각하고 안쪽으로 더 감아버린다. 그러면 이게 가, 완전히 감겨버리기 때문에 볼이 가다 죽어. 어? 그래서 더 볼이 안 들어오는 거야. 어디를 보고 치냐에 따라 차이가 틀리지. 직선을 보고 칠 거냐, 대각을 보고 칠 거냐. 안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 페이크 자체는 것은 안 보고 쳐야지 페이크지, 거기를 보고 치면 페이크가 아니지. 그러니까 정면에 돌릴 필요 없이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잡았어. 그러면 여기서 보고 이렇게 쳐도 돼. 그런데 그걸 돌려가고 치려고 하니까 자꾸, 자꾸 저기를 보고 정면에 돌려 치려고 하니까 더 감기지. 더 감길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 볼이 안 넘어가겠지. 그런데 대각을 보고, 직선을 보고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만 밀어주면은 대각으로 가. 거의, 거의 백 퍼센트는 가. 그런데 자꾸 대각을 생각하니까 몸이 먼저 도니까 더 깎여버리지. 그러니까 여기를 보고 친 거잖아, 일부러.
당연히 안 되지. 그지? 직선으로 보고 그냥 그, 그 스윙 그대로 나가면 이러고 온다니까? 이 볼을 어디 부분을 맞추냐에 따라서 볼이 어디로 가고 어디로 가고 다 나눠진단 말이야. 그래서 손목의 각도 자체가 다 틀려지지. 아, 들어오시라고. 한번 해보자고. 어? 다시. 자, 한 번만 더 해봐. 그지? 그대로 갔다가 라켓 끝을 그대로 갖다 주란 말이야. 정면에다가. 그러니까 여기를 신경 쓰지 마. 나한테, 나한테 보내겠다 하지 말고 그냥 직선에다가 그냥 라켓 잡고, 잡은 상태 그대로 쳐보라고. 그대로. 오잖아. 어, 어. 오잖아. 또, 또, 어, 또 팔, 팔부터 끌어내리니까 어떻게 돼? 볼하고 같이 볼을 위에서 내, 내려줘야지. 예. 오잖아. 오잖아. 이걸 이제 어느, 어느 각도까지 볼 것이냐. 여기를 볼 거냐, 사이드 라인을 볼 거냐, 중간을 볼 거냐, 센터를, 정확한 센터를 볼 거냐. 원하는 위치를 보면은 여기까지 나오고, 여기까지 나오고, 여기까지 나오고 다 틀려진단 말이야. 근데 대부분 여기를 보게 되면은, 어? 여기를 신경 쓰면은 다 아웃이야. 깎이는, 이 깎이는 게 내가 저기를 깎아야겠다 하면은 저기를 보고 깎으면은 더, 더 나가버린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내가 센터를 보고 센터에서 깎는다면은 안 나간단 말이야. 여기까지만 떨친다 생각하고 더 밀어야 된다 했지. 그냥 서서 해도 돼. 들어올 생각하지 마. 홈 포지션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마. 그냥 해. 예, 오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신경 쓰면 여기까지 와. 여기를 신경 쓰면 여기까지 온다고. 여기 신경 쓰면 여기까지 가. 아니, 여기, 여기를 신경 써버리면 여기 나가버린다고. 이 위치를 정확히 네가 지정을 해놓고 그쪽으로 보낼 생각하고 정확히 걸로 가야 돼. 네. 직선! 그지? 자, 이쪽 사이드 라인 맞이 생각했지? 안 봐도 답이 나와, 안 봐도. 자, 거기서 깎고, 거기서 스매싱 들어갈 거야. 어, 아니, 여기서 이렇게 깎고, 아, 그대로 깎고, 이리 가서 스매싱 때릴 거야. 이게 이제 연결 스트로크인데 응용이란 말이야. 네가 이쪽에서 깎아 놓고 볼을 뜨게끔 만들어서 거기서 공격을 하는 거지. 끌어놓고 가면 바로 놔. 그지? 그래야지 네 파트너가 이리 따라오면서 앞에서 커버를 할 거 아니야. 그지? 네가 이쪽으로, 네가 그러지. 그러니까 그걸 네가 조절을 하는 거야. 네가 때릴 위치가 있을 거 아니야. 네가 이쪽에서 때려야겠다. 아니면 반대쪽에서 절로 빼서 골로 오른 포 쪽에서 네가 공격을 해야 되겠다. 미... 직선. 네, 바로 왔다. 바로 때려야지. 그지? 그러니까 하나를 기다리는, 하나를 만들어내는 거야. 네가 수비라면 생각해봐. 딱 준비하고 있는데 드롭이 딱 떨어졌어. 직선으로 갈까, 대각으로 갈까? 그리 가겠지. 그러면 그리 다가 딱 라운드로 잡아가고 때릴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거야. 왜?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뚝 떨어졌어. 그러면 그, 그냥 올라간단 말이야. 다시. 자, 직선. 어, 그거 올랐어. 그러지? 그렇게 해갖고 공격 루트를 만드는 거야. 네, 니만의 길을 만들어내는 거지. 이게 응용이잖아. 어? 기본 스트로크가 아니고 응용 스트로크야. 끌어와서 상대편이 올라오게 만들고 네가 거기에서 직선을 때리든 대각을 때리든 클리어를 치든 그것은 네 마음이잖아. 어디까지 끌어올 거냐. 이 볼을 어디로 끌어올, 낼 거냐를 생각을 해야지. 중요한 건 그거야. 그거 하나 친 게 중요한 거 아니고 이 볼을 치면 드롭을 하면서 이 볼을 그 다음 볼을 어디로 오게끔 만들 것이냐. 그게 머리싸움이잖아, 이제. 그게, 자, 바둑으로 말하면 수야, 수. 수가 여러 가지 수가 있어.
연속 기억 콤보
그지? 그러니까 그 수를 몇십 가지가 있는데 그 수를 최소한 서너 가지는 갖고 있어야지. 기본적인 그 스트로크하고 따라가는 이 풋워크 자체가 돼야 된다는 거지. 자, 다시.
오는데 제가 늦었거든요. 그럼 이렇게
그렇게 떠도 되지. 그래, 볼 높낮이를 네가 조절한다니까? 자, 봐. 자, 이렇게 물렸어. 근데 왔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왔어. 봐. 볼 안 봤잖아. 볼 안 봤지? 볼이 높이 떴냐 안 떴냐를 네가 먼저 달려들어오면 안 되는 거잖아. 거기서 보면서 천천히 보면서 들어와도 돼. 천천히 들어와 봐. 천천히 들어와. 천천히 들어와. 천천히 들어와. 둘, 셋. 아, 맞아, 안 맞아? 여기서 치는 순간에 보고 들어와야 된단 말이야. 먼저 뛰는 게 아니야. 자, 다시. 페이크에 당하면 무너지게 돼 있어. 중심이 무너져 있어. 그걸 욕심내갖고 강하게 때려야 돼. 그냥 가볍게 툭 때려갖고 이겨야 돼.
정확하게
그지? 아, 예. 아이씨. 그지? 자, 무너졌어. 둘. 그지? 그러니까 네가 먼저 그리 가면, 가서는 안 되는 거야. 드롭을 오면서 좀 천천히 걸어들고 이 사람이 칠 때까지 여유 시간을 가, 가져야지, 너도. 근데 대부분이 네가, 하, 네가 항상 심핀이 너는 급하다 급하다 가잖아. 상대편이 치기도 전에 너는 움직이고 있, 있다는 소리야, 결국에. 상대편이 칠 때까지의 영 점 영일 초는 기다려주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넌 그게 없어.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다 우왕좌왕 되는 거야. 반박자만 죽이면 돼. 그지? 봐도 물어봐, 김피디나 박피디한테.
자, 봐. 어? 봐. 봐. 지가 스스로 예측하잖아. 내가 지금 준단 말 안 했어. 자, 오다가 거기서 스톱해봐. 아이, 신피디 빨리 줘. 왜 움직여? 볼이 안 왔는데.
그러니까 볼이 너무 늦게 잡으면 될 때.
어, 네가, 네가 빠른 거지. 걸어 들어와도 되는 건데. 야, 그건 누가 니, 니, 니한테 맞춰줘? 초보. 스톱. 가. 예. 그러니까 거기에서 보고 있으라고. 반박자를 죽이라고. 이리 간다고 알고 있지 말고 다시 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봐. 이리 가는 게 아니야. 딱 가운데 대기해 있어봐. 자, 마지막 한 번. 화이팅! 어? 봐. 둘, 셋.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치는 사람이 빨리 치냐 늦게 치냐에 따라서 너도 똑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너는 여기에서 치든 말든 그게 없다니까? 혼자 가 그냥. 그래 놓고 제가 왜 빠를까요? 물어보면은 뭐라 그래? 너 동영상 찍어갖고 많이 봤다며? 신속한 남자 같은 소리 하고 있다. 운전이나 신속하게 해.